심하게 다투어지는 준강간 케이스를 보면 가해자와 피해자의 관계에 특징적인 점이 있습니다. 피해자가 심리적으로 굉장한 배신감이나 분노를 느낄 만한 관계, 그런 경우에 대부분 끝까지 다퉈지고 재판까지 가요. 서로 관계가 전혀 그럴 사이가 아니라고 자기는 믿었는데 어느 날 정신을 차려보니까 그 사람과 이렇게 됐다라는 걸 알게 됐을 때 굉장한 수치심과 분노, 배신감을 느끼면서 신고를 하는 경우가 있죠. 전에 한번 굉장히 특이한 관계도 한번 있었는데 좀 나이 든 남성과 좀 젊은 여성 사이의 준강간 사건이었는데 좀 관계가 특이했어요. 이 남자분이 내연관계 여자친구를 둔 적이 있었는데 그 여자친구의 전 남편 사이에서 아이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딸인 사람이었는데 그 어머니하고 관계가 오래되다 보니까 삼촌처럼 아버지처럼 친하게 지내다가 이제 세월이 오래 흘러서 성장한 어른이 돼가지고 한 번씩 술도 같이 먹고 그렇게 지내게 됐는데, 원래 지방에 살다가 여성이 서울로 직장을 구해서 올라가게 됐고 남자도 서울에 가끔씩 갈 일이 있어가지고 한 번씩 갈 때 맛있는 것도 사주고 술도 마시면서 이야기를 하고 그런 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어느 날 술이 만취해서 준강간 사건이 생긴 거죠. 그 여자 입장에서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사실 알고 나서 고소하는 데까지도 좀 시간이 걸렸고, 왜냐하면 이제 주변에 사람들 관계가 있으니까. 그런데도 결국 고소를 한 경우에 수사기관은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여자가 준강간 당한 게 맞다, 있을 수 없는 관계다 라는 입장에서 수사를 했고 기소까지 갔죠. 근데 이 남자 주장은 비겁하지만 자기도 원래 그런 관계인 거 다 알고 있고 원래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그날 술을 서로 많이 먹다 보니까 너무 이상하게 분위기가 흘러가서 같이 모텔에 가게 됐고 그냥 잠만 자고 나올 생각이었는데 뭐 분위기가 그렇게 되다 보니까 하면 안 되는 일이지만 나도 어쩔 수 없이 이끌렸을 뿐이다. 도덕적으로는 죄책감을 갖고 있지만 범죄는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관계의 경우에는 제삼자들이 이렇게 듣기에는 그 남자의 변명을 좀 믿기가 어렵지 않겠어요? 결국 판사님도 유죄라고 판단했고 형도 제법 세게 받았어요. 끝까지 다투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 남자분은 구치소나 교도소에 계속 있으면서도 어쨌든 절대 아니라는 입장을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변호사 입장에서는 그분 말을 믿는데 아, 그 내용을 제삼자들에게 설득시킨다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준강간에서는 그들의 원래 기존의 관계가 어땠느냐에 따라서 사건의 방향이 굉장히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취약한 관계에 있는 사람, 원래 절대 성관계를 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관계에 있던 사람들 사이에서 둘 때문에 무슨 일이 생겼다면 가해자는 정말 수사 초기 때부터 잘 대응하지 않으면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근데 가끔 그런 일이 생기는 것 같아요.